안녕하세요. 사무엘하 이십삼 장입니다. 이는 다윗의 마지막 말이라. 이새의 아들 다윗이 말하며 높이 세워진 자, 야곱의 하나님께로부터 기름 부음 받은 자, 이스라엘의 노래 잘하는 자가 말하노라. 여호와의 영이 나를 통하여 말씀하시며 그의 말씀이 내 혀에 있도다. 이스라엘 하나님이 말씀하시며 이스라엘의 반석이 내게 이르시기를 사람을 공의로 다스리는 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다스리는 자여. 그는 돋는 해의 아침 빛 같고 구름 없는 아침 같고 비 내린 후에 광선으로 땅에서 움이 돋는 새 풀 같으니라 하시도다. 내 집이 하나님 앞에 이같지 아니하냐. 하나님이 나와 더불어 영원한 언약을 세우사 만사에 구비하고 견고하게 하셨으니 나의 모든 구원과 나의 모든 소원을 어찌 이루어 이루지 아니하시랴. 그러나 사악한 자는 다 내 버려질 가시나무 같으니 이는 손으로 잡을 수 없음이로다. 그것들을 만지는 자는 철과 창자루를 가져야 하리니 그것들이 당장에 불살리로다 하니라. 다윗의 용사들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다그몬 사람 요셉 바세벳이라고도 하고 에센 사람 아디노라고도 하는 자는 군 지휘관의 두목이라. 그가 단번에 팔백 명을 쳐 죽였더라. 그 다음은 아호아 사람 도대의 아들 엘르아살이니 다윗과 함께한 세 용사 중에 한 사람이라. 블레셋 사람들이 싸우려고 거기에 모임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물러간지라. 세 용사가 싸움을 도두고 그가 나가서 그 손이 피곤하여 그의 손이 칼에 붙기까지 블레셋 사람들을 치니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크게 이기게 하셨으므로 백성들은 돌아와 그의 뒤를 따라가며 노략할 뿐이었더라. 그 다음은 하랄 사람 아게의 아들 삼마라. 블레셋 사람들이 사기가 올라 거기 녹두나무가 가득한 한쪽 밭에 모임에 백성들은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되 그는 그 밭 가운데 서서 막아 블레셋 사람들을 친지라. 여호와께서 큰 구원을 이루시니라. 또 삼십두 목 중 세 사람이 곡식 베일 때에 아둘람 굴에 내려가 다윗에게 나아갔는데 때에 블레셋 사람의 한 무리가 르바임 골짜기에 진쳤더라. 그때 다윗은 산성에 있고 그때 블레셋 사람의 요새는 베들레헴에 있는지라. 다윗이 소원하여 이르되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누가 내게 마시게 할까 하매 세 용사가 블레셋 사람의 진영을 돌파하고 지나가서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길어 가지고 다윗에게 왔으나 다윗이 마시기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그 물을 여호와께 부어드리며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나를 위하여 결단코 이런 일을 하지 아니하리이다. 이는 목숨을 걸고 갔던 사람들의 피가 아니니까 하고 마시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니라. 세 용사가 이런 일을 행하였더라. 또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아우 아비새이니 그는 그 세 사람의 우두머리라. 그가 그의 창을 들어 삼백 명을 죽이고 세 사람 중에 이름을 얻었으니 그는 세 사람 중에 가장 존귀한 자가 아니냐. 그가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으나 그러나 첫 세 사람에게는 미치지 못하였더라. 또 갑스엘 용사의 손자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니 그는 용맹스러운 일을 행한 자라. 일찍이 모압 아리엘의 아들 둘을 죽였고 또 눈이 올 때에 구덩이에 내려가서서 사자 한 마리를 쳐 죽였으며 또 장대한 애굽 사람을 죽였으며 그의 손에 창이 있어도 그가 막대기를 가지고 내려가 그 애굽 사람의 손에서 창을 빼앗아 그 창으로 그를 죽였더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가 이런 일을 행하였으므로 세 용사 중에 이름을 얻고 삼십 명보다 존귀하나 그러나 세 사람에게는 미치지 못하였더라. 다윗이 그를 세워 시위대 대장을 삼았더라. 요압의 아우 아사헬은 삼십 명 중에 하나요. 또 베들레헴 도도의 아들 엘하난과 하롯 사람 삼훗과 하롯 사람 엘리가와 발디 사람 헬레스와 드고아 사람 익게스의 아들 이라와 아나돗 사람 아비에셀과 후사 사람 므분내와 아호아 사람 살몬과 느도바 사람 마하래와 느도바 사람 바아나의 아들 헬렙과 베냐민 자손에 속한 기브아 사람 리배의 아들 잇대와 비라돈 사람 브나야와 가아스 시냇가에 사는 힛대와 아르바 사람 아비알본과 바후림 사람 아스마잇과 사알본 사람 엘리아바와 야센의 아들 요나단과 하랄 사람 삼마와 아랄 사람 사랄의 아들 아히암과 마아가 사람의 손자 아하스배의 아들 엘리벨렛과 길로 사람 아히도벨의 아들 엘리암과 갈멜 사람 헤스래와 아랍 사람 바아래와 소바 사람 나단의 아들 이갈과 갓 사람 바니와 암몬 사람 셀렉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무기를 잡는 자 브에롯 사람 나하래와 이델 사람 이라와 이델 사람 가렙과 헷 사람 우리아라. 이상 총수가 삼십칠 명이었더라.
네, 여러분 오늘 참 이름이 많이 나왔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보셔야 될 부분은 이 사람들이 다 용사들이다예요. 용사들. 용사들이다. 그런데 이 용사들에는요, 업적이 있습니다. 업적. 그런데 신기하게도 이들의 업적은 다윗이 한 용감한 그 모습과 매우 흡사하고요. 그리고 그것보다 더 대단한 일도 했다라고 여기서 묘사를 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이 성령이 임하신 후에 우리가 예수님께서 하신 것보다 더 큰 일도 하시도록 그분의 이름으로 모든 것을 구하며 응답하시겠다라고 하는 언약을 하신 장면 여러분 아시죠? 마치 다윗을 따르던 용사들이 다윗이 했던 전쟁의 모습처럼 용감하게 전쟁에서 싸웠다라는 것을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또 흥미로운 점은요. 이게 지워져야 되는데 안 지워지네요. 자, 흥미로운 점은 이, 이, 여기에 이름들이 나오는데요. 이름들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셔야지 돼요. 이름들이 어디 사람 누구라는 식으로 표현이 되고 있죠. 그런데 진짜 겹치는 사람이 있나 보실래요, 한번? 겹치는 사람들이 있는가 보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어, 하롯, 그쵸? 그리고 또 여기에 어, 어디 있습니까? 이델, 이델. 지금 보시면 몇 군데 없습니다. 겹치는 사람이, 같은 지역에서 등장하는 사람이 몇 없어요. 그렇다라는 건 다윗이 정복하는 영토에서 정말로 다양한 지역, 그러니까 골고루죠. 아주 다양한 지역에서 다윗과 함께 싸우는 용감한 용사들이 나왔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들이 묵상하실 때, 아, 이렇게 어려운 이름이 많어 라는 것보다는 이스라엘 전역을 거쳐서 심지어 보시면 암몬 사람도 보이실 거예요. 한번 볼까요? 여기 보시면 암몬 사람 나옵니까? 그쵸? 그러니까 어떠한 지역 빼고가 아니라 정말 모든 지역에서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다윗과 함께 용감하게 싸웠다라는 것을 보실 수 있고, 우리는 그것을 영적으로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싸운다라고 하는 적용이 가능하다라는 거겠죠.
그리고 우리 다윗의 마지막 말이라고 하는 이 부분이 있지, 있지 않습니까? 저 이 부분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왜 그러냐? 다윗이 여호와의 영이 나를 통하여 말씀하신다라는 것을 여기에서 확인해주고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 다윗이 한 모든 노래, 시편 그런 것들은 다윗의 마음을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을 통하여서 감동받아서 말하고 있다라는 걸 알 수 있게 되는 거예요. 흥미롭죠? 그러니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손을 사용하셔가지고 자기가 쓰고 싶은 대로 쓰셨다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을 통하여 감동받게 하셔서 다윗이 그 감동받은 대로 쓰게 된 것이 성경 말씀입니다 라는 거를 확인하실 수 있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다윗에게 그 통치한다라는 것이 어떠한가라는 거를 여기에서 보여주고 계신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면 다윗의 마지막 말은 그의 모든 언행에 하나님의 감동이 있었다라는 것을 고백을 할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통치한다라는 것이 어떠한 모습인가라는 것을, 그분의 구원이 어떠하다라는 것을 여기에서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말하죠. 하나님께서 모든 것에서 나를 지키셨기 때문에 나의 모든 소원을 이루지 아니하실 이유가 없다라고 노래하게 되는 것입니다. 네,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